61번 김동석. 남자, 여자. 네, 성남시에서 오신 심현옥 선수, 그 다음에 강동석 선수. 아, 심현옥 선수는 진짜 참 오랫동안 인라인 아주 건강하게 오랫동안 잘 타고 있습니다. 마라톤 대회도 나가고 뭐 대회란 대회는 다 나가는 선수예요. 두 분 다. 아, 자세가 아주 멋있습니다. 어우, 빙상 스케이트 타는 것 같아요. 네, 이 경기 끝나고 점심 식사가 있습니다. 도시락 받으러 오시면 됩니다. 이 경기 끝나고 도시락. 이제 세 바퀴 남았습니다. 세 바퀴. 심현옥 선수, 그다음에 강동석 선수. 강동석 선수가 지금 앞서가고 있는데요. 과연 스퍼트를 할 것인가? 남자가 이길 것인가? 여자가 이길 것인가? 네, 이제 두 바퀴 남았습니다. 아, 골든부. 아, 참 대단하신 분들이에요. 요즘에 보면 60, 70 넘어서도 인라인 타시는 분들 보면 진짜 존경스럽습니다. 네, 라스트 한 바퀴. 과연 스퍼트를 할 것인가? 오, 심현옥 선수가 스퍼트를 하려고. 네. 오! 남자 선수가 봐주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네, 양보하는 것 같아요. 네, 오, 62번 심현옥 선수, 61번, 오, 들어왔습니다.